칠월 삼십일 화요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시가 친환경 미래형 자동차 등 신성장 동력 산업을 기반으로 하는 울산형 일자리 창출을 위해 시동을 걸었습니다. 기존 산업의 일자리를 지켜나가면서 울산이 가진 장점을 활용한 새로운 울산형 일자리 발굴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울산형 일자리는 기업 투자를 기반으로 지역 경제 활력을 견인할 수 있는 안정적이고 지속가능한 투자 촉진형 일자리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울산형 일자리. 기존 계획했던 기간보다 길어질 수도 있고 했을 때 생산품을
먼저 울산시는 현대모비스로부터 삼천삼백억 원의 투자 유치를 이끌어내 새로운 울산형 일자리를 만듭니다.
모든 것은
이에 따라 이천이십 년 칠월 준공을 목표로 전기차에 사용되는 부품 공급을 위한 신규 거점이 울산에 생길 예정입니다.
어, 금년 일 주년, 취임 일 주년에 발표한 일곱 개의 성장의, 성장의 다리와 더불어서 새로운 우리 울산의 미래로 가는 또 다른 성장의 다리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문제는 좀 더 전문 수소 경제 중심인 울산이고
한편 이천이십 년 팔월 공장이 가동되면 팔백여 개의 안정적인 일자리가 만들어지게 되고 이와 더불어 지역경제 활력에도 도움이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 이화산단에
지난 이십구일 태화강 국가정원의 울산 생태관광센터에서 태화강 국가정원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국가정원의 발전 방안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태화강 국가정원이니까 일자리 중에 녹색 일자리.
지난 이십구일 송철호 시장과 시민단체가 함께하는 함께 만들어요 태화강 국가정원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가진 이야기를 해도 되겠습니까?
이날 토론회는 다양한 분야의 시민단체 대표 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태화강 국가정원의 발전 방안에 대한 시민 의견을 수렴하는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
울주군 쪽으로도 뭐 강 선바위 쪽으로나 심지어 더 이렇게 차별화해서 또
울산시 관계자는 이번 토론회를 통해 시민들로부터 태화강 국가정원에 대한 정원 정책의 해답을 찾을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을 추진해 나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채무 불이행으로 경제활동이 제한된 소상공인들이 증가함에 따라 이들의 재기를 돕기 위해 울산시가 지역의 금융기관들과 손을 잡고 지원에 나섭니다. 소상공인 재기 지원 보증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의 주요 내용은 재기 의지를 가진 금융권 채무 불이행 소기업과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신규 보증과 신규 대출 우선 적용을 통한 금융권 거래 중단 해소와 재도약을 위한 컨설팅 연계 지원 등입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울산시는 재기 컨설팅을 타 컨설팅에 우선해 지원하며 엔에이치농협은행 울산영업본부는 울산신용보증재단에서 재기 심사를 거쳐 발행하는 보증서에 대해 일반 대출에 우선해 특별대출을 실행합니다.
울산의 문화와 생활 소식을 알려드리는 해오리 문화가 알림입니다. 순수하고 정교한 음악을 담아낸 따뜻한 클라리넷 앙상블이 울주 문화예술회관을 찾아옵니다. 울산광역시 체육회에서 이천십구 청소년 맞춤형 프로그램을 운영할 강사를 채용합니다. 시민과 함께 호흡하는 제이 회 울산 단편영화제가 팔월 이일과 삼일 이틀 동안 열립니다. 이상으로 울산시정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